혹시 경매 공부 시작하셨나요? 해마다 경매 공부를 시작하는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실제로 낙찰을 받고 수익까지 내는 분들은 단 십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제가 경매 초보일 때 서른 명이 넘는 분들이랑 같이 공부를 시작했는데 지금은 아무도 없어요. 왜 그들은 사라졌고 저는 아직도 경매를 하고 있을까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필요 이상으로 공부를 너무 많이, 너무 오랫동안 한다. 두 번째, 이 입찰할 물건에 대한 확신이 부족해서 입찰을 망설인다. 그러면 경매 왕초보 분들은 어떻게 공부를 해야 이런 상황을 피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경매 입문자 분들을 위한 경매 공부 일 일차부터 뭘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살아남는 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딱 필요한 만큼의 경매 공부는 얼만큼일까요? 저도 부동산 경매 공부를 시작한 지 이 년이 넘어서야 첫 낙찰을 받았어요. 처음 낙찰을 받고 매도해서 수익까지 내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막상 해보니까 별거 아닌데 뭐 때문에 이렇게 오래 걸렸지? 사실 입찰을 제대로 시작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두려움이었어요. 이게 될까? 이상한 거 낙찰받아서 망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들이요. 그때는 공부가 부족해서 그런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더 찾아서 공부도 하고 강의도 더 결제해서 더 공부하고 진짜 이 년 동안 강의비만 천만 원도 넘게 썼습니다. 경매 초급, 중급, 고급, 특수물건반, 상가, 초급, 고급, 토지 초급, 고급, 지식산업센터, 셀프소송, 재개발, 재건축, 신축, 공장, 법인, 엔피엘 등등등 진짜 강의병에 걸려서 온갖 부동산 강의, 경매 강의는 다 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 첫 낙찰을 받는데 사용한 지식은 그 중에 십 퍼센트? 아니 오 퍼센트도 필요 없더라고요. 그냥 첫 번째 강의를 듣고 입찰하러 가면 되는 거였어요. 저한테 필요한 건 이 지식이 아니라 용기였던 거죠. 그러면 그 최소한의 지식은 뭐냐? 지금부터 얘기해 보겠습니다. 경매 초보분들을 위한 공부법 일 일차부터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경매 일 주차. 경매 공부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지만 아직 고민이 많을 거예요. 이걸로 진짜 돈을 벌 수 있는 건지, 내가 진짜 할 수 있는 건지요. 이때는 남들 경험담을 최대한 많이 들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먼저 틈날 때마다 유튜브로 재밌는 경매 영상들을 많이 한번 봐보세요. 가벼운 마음으로요. 가능하면 나와 같은 초보분들이 어떻게 수익을 내고 어떻게 돈을 버는지 그런 영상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다 보면 아, 저 정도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하는 마음이 좀 생길 거예요. 그 다음엔 쉬운 경매책을 딱 두 권만 읽어보세요. 막 이렇게 두꺼워서 경매 개론 이런 이론만 가득한 책은 절대 보지 마시고요. 경매 포기의 지름길입니다. 어, 저는 이 두 권을 추천하는데요.
이 첫 번째 책은 경매 초보가 어떻게 낙찰받고 헤쳐나가는지 이야기식으로 이렇게 잘 풀어놔서 쉽게 읽히고 이해하기도 쉬워서 맨 처음 읽어보는 경매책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책은 기본적인 권리 분석에 대해서 사례를 들어가면서 쉽게 설명을 해줘서 이해가 쉽더라고요. 그리고 경매하려면 일단 경매책을 막 열 권, 스무 권 읽어봐라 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입니다. 이 경매를 공부하는 과정이 쉽고 좀 즐거워야 계속 해나갈 수 있거든요. 근데 막 처음부터 열 권씩, 스무 권씩 막 어려운 책까지 막 읽다 보면 금세 지치고 의욕도 떨어지고, 아, 역시 경매는 나랑 안 맞아, 이래서 떠날 수 있어요. 가능하면 쉽고 재밌게 배워야 이 살아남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본인이 재밌게 읽는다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두 권이면 충분해요. 그러다 보면 이제 이 주차가 됩니다. 이제 강의를 고를 차례인데요. 아, 물론 혼자 공부하셔도 돼요. 하지만 저는 강의를 듣는 게 훨씬 빠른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강사의 지식과 노하우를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빨리 배울 수 있으니까요. 이 혼자 하다 보면 실수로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날리는 건 금방이거든요. 아, 그렇다고 또 아무 강의나 막 골라서 들으면 안 돼요. 막 비싸다고 꼭 좋은 강의도 아니에요. 진짜 처음에 누구한테 어떤 강의를 듣냐에 따라서 내가 다음 달에 바로 낙찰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영영 낙찰을 못 받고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떤 강의가 경매 초보들에게 좋은 강의냐? 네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이 조건들을 만족하는 강의들을 찾아서 그 중에 마음에 드는 사람이 하는 걸 들으시면 돼요. 첫 번째, 아파트나 빌라 위주의 강의인가? 초보에게 제일 쉬운 건 역시 주택입니다. 물론 상가, 토지, 지식산업센터 뭐 이런 걸 하셔도 되지만 공부할 게 훨씬 늘어나겠죠? 특히 주택 중에서도 아파트와 빌라를 하는 이유는 제일 경매 물건도 많고 팔기도 쉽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시세 조사하기도 훨씬 쉽고요. 두 번째 조건은 강의에서 초보에게 필요한 모든 지식을 알려주냐 입니다. 진짜 큰 맘 먹고 부동산 경매 강의 이거 하나 듣는 것도 지금 엄청 고민해서 듣는 건데, 강의를 뭐 여러 개씩 들어야 된다? 막 처음부터 강의를 여러 개씩 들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초보에게 필요한 일곱 가지를 다 알려주는 강의여야 합니다. 세금, 권리분석 기초, 물건 검색하는 방법, 임대하는 방법, 입찰가 정하는 법, 대출, 명도인데요. 하나하나 어떤 게 포함되어야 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세금. 부동산은 사는 순간 대부분의 세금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사고치고 고민해봐야 해결하기가 쉽지 않아요. 적어도 취득세랑 양도세 정도는 알아야 되고요. 명의, 누구의 이름으로 사는 게 유리한지도 알아야 돼요. 나인지, 아니면 우리 어머니 이름으로 살 건지, 아니면 개인으로 살 건지, 법인으로 살 건지, 그것도 아니면 매매사업자로 살 건지요. 기껏 벌어서 세금으로 다 토해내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권리 분석입니다. 사실 이 권리 분석이라는 이름이 어렵게 들려서 그렇지 우리는 크게 어려운 걸 배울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이 경매에 나온 물건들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은 그냥 기초적인 권리 분석만 알아도 충분히 입찰할 수 있는 물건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전에 살던 집주인이나 임차인한테 내가 물어줄 돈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을 정도면 돼요. 이 정도는 대부분 경매 강의에 포함이 돼 있을 거예요. 세 번째, 물건 검색 방법입니다. 경매 사이트를 보시면 이 아파트와 빌라만 합쳐도 칠천 건이 넘는 물건들이 나와 있어요. 이 중에서 어떤 게 투자하기 좋은 물건인지, 이런 건 어떻게 골라야 하는 건지 알아야겠죠. 이걸 모르고 그냥 무작정 검색하면 그냥 바다에서 허우적대면서 찾는 거랑 똑같아요. 네 번째, 임장하는 방법입니다. 크게 온라인으로 하는 사전조사가 있고요. 우리가 흔히 임장이라고 부르는 현장 조사가 있습니다. 사전이든 현장이든 조사를 잘 해야 임장도 편해지고 낙찰도 가까워지겠죠. 다섯 번째, 입찰가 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냥 단순히 낙찰을 받는 게 목표라면 그냥 비싸게 쓰면 되겠죠. 끝에 영 하나 더 붙여서요. 하지만 우리의 목표는 단순히 낙찰을 받는 게 아니라 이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낙찰을 받을 수 있으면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금액을 써야 합니다. 또 그렇다고 이걸 단순히 엑셀 시트에 인테리어 비용 얼마, 명도 비용 얼마 이렇게 단순히 더하기 빼기 해서 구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경쟁자들을 제치고 입찰을 받을 수 있는지 이 생각을 하면서 입찰가를 정해야 돼요. 자, 여섯 번째, 대출입니다. 대출은 어떻게 알아보는지, 뭘 알아봐야 하는지 알아야겠죠? 대출 한도, 이율은 얼마고 또 중도상환 수수료는 얼마인지 이런 것들이요. 이런 걸 알아야 내가 얼마가 있고 어느 정도 대출이 나오니까 얼마짜리 물건까지 입찰을 해도 되겠구나 하는 판단이 섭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 초보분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죠. 명도. 하지만 사실 요령만 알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씩 해나가면 어느새 끝나 있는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어떻게 명도를 해나가야 되는지, 그리고 또 내용증명, 인도명령, 명도소송 이런 것들은 뭐고 또 어떻게 우리가 써먹어야 되는지 당장 낙찰을 받으면 바로 써먹을 수 있게 배워야 합니다. 이 일곱 가지가 포함된 강의라면 아주 훌륭한 강의입니다. 그런데 이 생각보다 이걸 한 번에 다 제대로 알려주는 곳이 없으니까 잘 고르셔야 돼요. 그러면 다시 초보를 위한 좋은 경매 강의 조건 네 가지 중에 세 번째, 내가 당장 따라 할 수 있도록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주는가. 제가 처음에 헤맸던 이유 중에 하나예요. 강의를 들을 때는 아 하고 이해한 것 같은데 이 막상 집에 가서 내가 해보려고 이렇게 딱 하면은 다시 막막해져서 하지를 못해요. 어떤 순서로 어디서 뭘 해야 되는 건지 자세히 알려줘야지 내가 집에 가서 해볼 거잖아요. 이왕이면 실제로 하는 걸 이렇게 보여주면서 당장 내가 써먹을 수 있게 알려줘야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강사에게 직접 피드백을 받을 수 있나? 이것도 진짜 중요합니다. 특히 이 처음 입찰하기 전에 내가 제대로 된 물건에 입찰을 하고 있는 건지 엄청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망설이기만 하다가 포기하거나 아니면 입찰은 했는데 이상한 거 낙찰받아서 영영 경매를 포기하는 분들도 진짜 많이 봤어요. 여러분들은 그 중에 한 명이 되면 안 되겠죠? 적어도 입찰 전에 내가 조사한 내용을 같이 확인해주고, 아, 이 물건은 입찰해도 괜찮으시겠네요 하고 확인해 줄 수 있는 그런 곳에 가야 돼요. 물론 입찰 전에 조사하고 낙찰을 받고서도 이 명도나 매도까지 전부 피드백을 그때그때 해주면 더 좋겠죠. 근데 또 수강생이 너무 많은 곳은 좀 비추해요. 경쟁이 좀 치열해가지고 이 실제로 내가 필요할 때 그때그때 피드백을 받기가 쉽지 않거든요. 경매 초보를 위한 강의 고르는 법 네 가지 함께 살펴봤는데요. 생각보다 이걸 다 만족하는 강의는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조만간 제대로 된 걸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소수 정예로 모여서 피드백을 왕창 해드리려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 질문 남겨주시고요. 아니면 그냥 댓글 남겨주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경매 공부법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요. 참고하셔서 꼭 낙찰받고 매도까지 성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러려면 일단 오늘은 뭐 해야 될까요? 이 유튜브에서 재밌는 경매 영상 찾아서 보셔야겠죠? 그러면 부동산 경매 공부 일 주차 일 일차가 되는 겁니다. 부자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